해부학은 우리 몸의 구조를 공부하는 과목입니다. 따라서 해부학에서는 우리 몸을 이루는 어떤 구조물의 모양이나 크기 등을 잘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관심을 두고 살펴보려는 구조물이 주변의 구조물과 비교해 어느 방향에 또는 어떤 위치에 있는지를 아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위치나 방향을 가리키는 말은 취하는 자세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등을 대고 바로 누운 자세에서는 배는 등의 위에 있고 배를 바닥에 깔고 엎드려 누운 자세에서는 배는 등의 아래에 있습니다. 따라서 위치나 방향에 대한 일관성 있는 설명을 위해 기준이 되는 자세가 필요한데 이 자세를 해부학 자세라 합니다. 해부학 자세는 정면을 바라보고 서서 양쪽 발은 붙이고 팔은 몸의 양옆에 두고 손바닥은 앞을 향하게 한 자세를 가리킵니다. 이 자세는 얼핏 봐서는 차렷 자세와 비슷해 보이는데 손바닥이 앞을 향하고 양쪽 엄지발가락이 모아져 앞을 향한다는 점에서 차렷 자세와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해부학 자세에 있는 사람의 몸을 왼쪽과 오른쪽 대칭이 되도록 나누는 면을 정중면이라 합니다. 정중면에서 정중은 한가운데를 뜻합니다. 시상면은 정중면에 나란한 면으로 시상면도 우리 몸을 좌우로 나눕니다. 정중면은 가능한 수많은 시상면 중 하나라 할 수 있기 때문에 정중면을 정중시상면이라고도 합니다. 이마면 또는 관상면은 우리 몸을 앞뒤로 나누는 면입니다. 수평면은 우리 몸을 위아래로 나누는 면을 말합니다. 가로면은 길이 방향에 수직으로 자른 면을 가리키는데 해부학 자세에서 우리 몸은 길이 방향이 위아래로 되어 있어 수평면과 가로면은 같은 면이 됩니다. 화면에 보이는 머리 그림은 해당 구조물을 어디서 바라본 것인지 또는 어떤 면에서 본 것인지를 알려줍니다.